코로나로 비대면이 일상이 됐지만 요양보호사들은 직접 만나는 대면 노동을 피할 수 없는데요. 감염 위험을 무릅쓰고 어르신들을 돌보고 있지만 이번에도 정부의 재난지원금 대상에서 제외되는 등 지원이 전무한 실정이어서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보도에 한현호 기자입니다.
80대 치매 노인을 돌보는 재가 요양보호사 김후연 씨. 식사 대접부터 화장실 청소까지 어르신 수발을 들려면 하루 2시간이 빠듯합니다. 늘상 감염 위험에 노출되지만 코로나19로 고립된 어르신들을 생각하면 일을 멈출 수 없습니다.
대구에서 코로나가 심할 때 서울에서 자선단체에서 보내준 걸로 저희가 노조를 통해서 받은 거 빼놓고는 대구시나 보건복지부나 어디에서도 저희는 손소독제, 마스크 받아본 적이 없어요.
코로나 시대 필수 노동자라지만 낮은 급여에 일상적 고용 불안은 더 커졌습니다. 최근 정부는 돌봄 노동자 9만 명에게 한시지원금 50만 원을 지급하기로 했지만 받지 못하는 방문 요양보호사들이 훨씬 많습니다. 정부가 제시한 2019년 소득 기준 1,000만 원 이하의 발목이 잡혔기 때문입니다.
2020년 이제 코로나가 유행하면서 수입이 줄어들었고 그러면서 정말 진정으로 정말 생계가 답답하신 분들인데 2019년에 1,000만 원이 넘는다는 이유로 제외되는 분들이 엄청난 수였습니다.
실제로 노조가 지역 요양보호사들을 대상으로 전화조사를 벌인 결과 500여 명 가운데 300여 명이 신청을 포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시적 생계 지원을 떠나 대구시와 경북도가 월 10만 원의 위험수당을 지급하는 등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코로나 상황에도 취약계층에 대한 돌봄 서비스는 필수적입니다. 감염 위험을 무릅쓰고 대면 노동을 이어가고 있는 요양보호사들의 처우 개선을 위한 정부와 지자체 차원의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TBC 한현호입니다.